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최근 우리의 건강에 가장 큰 악영향을 끼친 병은 코로나였습니다. 초기에는 알 수 없는 폐렴 증상으로 사망자와 중환자가 속출했었습니다. 올해 들어 유행한 오미크론 변이는 초기에 비해 병증이 가볍다는 편이라고는 하지만 후유증이 적지 않았습니다. 또한 코로나 자체도 문제였을 뿐만 아니라 코로나 백신 후유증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코로나 사태의 출발이 우한 폐렴이었던 것 기억하시는지요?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코로나와 관련하여 가장 큰 문제가 되는 후유증은 폐와 이와 연결된 심장에 남습니다. 그 중에서 코로나와 코로나 백신 후유증으로 인한 심장의 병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에 걸린 후 또는 코로나 백신을 접종한 후에 심장이 두근거리고 가슴이 뻐근하고 아프거나 없었던 부정맥이 생긴 분들을 종종 뵙게 됩니다. 화이자에서도 코로나 백신 후유증으로 심근염이 생길 수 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보다 구체적인 연구가 있어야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백신뿐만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가 심장에 부담을 주는 것 같습니다. 병인과 병리를 구체적으로 알고 치료에 임하면 좋겠지만 일선에서 당장 힘들어하는 환자분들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직관적인 가설을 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폐를 공격하면 폐 기능이 떨어지면서 체내 산소 공급에 차질이 생기고 이를 보충하기 위해 심장의 과부하가 발생하며 그 결과 심장 근육에 피로가 쌓이면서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이 제 가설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덧붙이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입하면 면역체계와 충돌하면서 발열 현상이 생기는데 이로 인해 인체는 혈열의 상태로 되고 혈열의 상태가 지속되면 혈액의 볼륨이 줄어드는 현상 역시 심장에 부담을 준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코로나 감염 후 심장의 병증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을 관찰해보면 어지럼증, 근육이 순간적으로 경직되는 전근, 두통, 울렁거림 등의 혈허 증상을 동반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약해진 폐와 부족해진 혈액을 커버하기 위해 심장이 그만큼 힘들어지고 그 결과가 심장 근육의 염증인 심근염을 비롯하여 각종 심장 이상으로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심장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기관이므로 심장의 문제는 생명 위협받는 상황으로 연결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심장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지친 심장의 근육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아울러 심장의 과로로 심열이 생겼다면 열을 제거하는 치료도 필요합니다. 혹사로 인해 피로해진 심장의 근육을 회복시키고 심열을 내리는 안심단, 천황보심단 등의 처방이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두 번째로 심장이 과로하게 되는 상황을 막아야 합니다. 저하된 폐 기능을 회복하는 동시에 부족해진 혈을 보충해야 합니다. 부족해졌던 혈액이 회복되면 심장에 쌓이는 피로가 그만큼 줄어듭니다. 다행히도 심장의 병증을 치료하는 처방에는 이미 보혈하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여성의 경우에 출혈 등의 문제가 있었다면 보혈에 더 집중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뇌를 쉬어주는 일입니다. 심장의 가장 큰 고객은 뇌입니다. 고도로 집중할 때 뇌는 심장을 통해 우리 몸의 혈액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을 공급받습니다. 반대로 뇌가 쉬면 심장이 하는 일이 그만큼 줄어듭니다. 코로나로 인한 심장의 이상은 응급상황입니다. 그 무엇보다 내 건강과 생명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시길 바랍니다. 코로나와 관련된 후유증은 국민 건강을 위협하는 큰 사안입니다. 이미 제 주변에 가까운 분들에게 많은 상처를 주었습니다. 일선에서 고민하고 연구하는 임상한의사로서 코로나 후유증으로 고통받는 분들에게 한의학이 도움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